방사장의 오디오를 틀어주자 얼떨떨한 원숭이들. 하지만 시간이 조금 흐르자 대장 502가 화답이라도 하듯 입을 연다. 동생을 괴롭히던 신비도 그 소리에 동작 그만! 소리가 나는 곳을 한참 쳐다보는데
신기해요, 진짜. 와.
잠시 후 하나둘 한 곳으로 모여드는 황금 원숭이 가족.
어머머.
하하, 고향 땅에서 들려온 즐거운 합창 소리에 황금 원숭이 가족이 일제히 귀를 기울이기 시작한 것인데 아웅다웅하던 황금 원숭이 가족이 즐거운 음악을 감상하듯 모처럼 모여 앉았다. 그것도 아주 평화롭게. 그날 이후 신비가 못된 행동을 할 때마다 고향에서 온 합창 소리를 반복해서 들려주며 행동 교정에 들어갔다. 그로부터 얼마 후 방사장 안으로 뽕잎이며 과일을 한아름씩 나르는 사육사들. 자, 먼저 바닥에 뽕잎을 펼치고 그 위에 층층이 과일들을 올려 완성한 건 황금 원숭이를 위한 특별 케이크.
황금 원숭이가 예쁜 아기를 낳아서 아기한테 축하하는 의미에서 케이크를 하나 선물하는 거예요, 사육사들이.
탄생 축하 파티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하, 토리가 방사장에 적응을 못해 미뤄왔던 축하 파티를 이제야 열기로 한 것. 토리의 탄생을 축하해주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자, 드디어 파티의 주인공이 등장했다. 방사장에 들어서자마자 케이크 주위로 몰려드는 황금 원숭이들. 토리 덕분에 아주 배부르게 호강한다.
아유, 그러니까 누가 애 좀 또 낳아봐. 매일 이렇게 파티하게.
정말 귀한 친구들인 만큼 근데 앞으로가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 친구들끼리 화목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또 신비와 아기와도 더 잘 지낼 수 있도록 저희들이 앞으로 더 세심하게 더 관리해주고 해주는 게 앞으로가 더 중요할 것 같아요.
낯선 이국 땅에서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귀한 2세들을 얻은 황금 원숭이 가족. 모쪼록 앞으로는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렴. 특히 니네 둘, 알았지?
네. 저희가 동물농장 시작하면서 뭐 휴가철, 휴가 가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휴가철이요, 동물들에게는 굉장히 힘든 고비라고 합니다. 이 시기에 유기동물이 급증한다고 그래요.
그렇죠.
예, 그리고 또 빈집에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 변을 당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네, 무엇보다 휴가 가는데 동물을 데려가기가 귀찮고 또 번거로워서 버리고 떠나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는데요.
맞아요.
네, 데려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차라리 집에 놔두고 가시되 몇 가지 조치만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일단 큰 개 같은 경우에는 최장 3일까지 혼자 빈집에서 버틸 수가 있고요. 고양이는 조금 더 길어서 일주일 동안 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중요한 게 충분히 먹을 물과 음식을 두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한꺼번에 먹이를 놔둬도 자기가 알아서 먹을 양을 먹거든요. 그러나 개는 한꺼번에 놔두면 한꺼번에 먹습니다.
그렇죠, 그죠. 다 먹죠.
그러니까 시중에 파는 자동 급식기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 조심하시라고요.
아, 예.
예. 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